너는 알겠니? 홍도연. 흔들리는 갈대에 부는 연약한 바람도 너에겐 그리도 시리운 봄바람이었니? 한겨울 차가운 눈보라도 견디어내며 피어올리는 동백꽃잎 같은 줄만 알았는데 온 세월에 활짝 핀 목련꽃으로 아름다움은 이 세상을 지배하더니 고개 숙인 풀잎인 양 자태를 숙이더라도 너는 언제나 나에게는 지지 않는 천년화. 너는 알겠니? 나에게 너는 언제나 지지 않는 천년화인 것을.